할렐루야! 햇살이 좋은 삼월이 찾아왔습니다. 저번 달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청년부 영상 뉴스를 볼까요? 뿅!
청년부는 매월 첫째 주 주일에 이 부 순서로 그 달의 생일을 맞이하는 청년들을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미있게 게임도 하고 찬양 제목 맞추는 게임도 가졌는데요. 박세광 형제님의 센스 있는 진행이 돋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이월 구일에는 청년부에서 전도 세미나를 가졌습니다. 정영상 안수 집사님께서 강의를 해주셨는데요. 노방전도 나가서 낯선 사람들에게 어떻게 다가야 할지, 무슨 말로 전도를 시작해야 할지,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영적 기도를 할 수 있는지, 거절을 당했을 때에는 어떻게 하는 것이 바람직한 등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전도를 하면서 정말 필요한 것들을 나눠주셔서 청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 이월 캠퍼스 전도 학교는 킹스톤 대학이었습니다. 킹스톤 대학 세 개의 캠퍼스를 걸으면서 기도를 심고 캠퍼스의 영적 부흥이 일어나기를 기도하였습니다. 또한 킹스톤 도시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며 사람들에게 전도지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복음을 들은 모든 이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섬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월 이십이일에는 우리 청년부의 기둥 같은 리더들이 워털루역 근처 세미나실에서 올해 첫 번째 리더 retreat을 가졌습니다. 우성훈 목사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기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예배, 말씀과 기도로 경건에 힘을 쓰는 청년, 그리고 은혜를 흘려보내는 전도와 선교 사역을 향해 한 마음이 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리더들이 함께 즐겁게 교제도 나누고 각자 하나님을 만난 간증을 나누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서로 중복기도하며 축복하는 시간들을 통해 성령 안에서 리더들이 하나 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월 이십삼일에는 청년부 기도 모임이 있었습니다. 부활절 금식성회와 셀 모임의 부흥을 위해서, 그리고 청년들마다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할렐루야. 어, 할렐루야. 이번에 제가 칭찬하고 싶은 사람은 진 토마스 형제님입니다. 항상 열정적으로 셀리더와 찬양팀으로 섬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 토마스 형제님 보면서 그리고 교제하면서 어, 신앙심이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그 어린 나이에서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늘 헌신하며 사랑으로 섬겨주셔서 감사해요. 그래서 진 토마스 형제님 칭찬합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어, 저는 진 토마스입니다. 어, 이렇게 추천을 받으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고, 어, 이게 다 하느님의 은혜인 걸 믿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추천을 받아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어, 계속 교회 안에서 어, 셀리더, 셀리더로서 그리고 찬양팀 멤버로서 어, 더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영상뉴스 잘 보셨나요? 이번 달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부를 통해 어떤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지 기대가 됩니다. 삼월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샬롬.